자, 올라가면 좀 올라가잖아. 좋았어.
그 장비가 미디움이지? 네 몸무게 몇 킬로?
몇십입니다 이거.
그 니 몸무게 지금 몇 킬로인데?
칠십오.
칠십오?
모래주머니 두 개.
어, 됐어, 나가. 들면은 바로 뒤로 딸려갈 거야, 니가 지금 들면은. 들어, 좀 더 들어. 좀 더 올려. <laughs> 뒤로 한 두 발짝 가라, 좀.
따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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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됐어, 됐어.
동아. 브레이크 살짝 좀 옳지.
웬디 봐나. 돌리면 안 되는데, 아, 뒤에 가면.
딱 되겠다.
떨어집니다, 떨어집니다, 떨어집니다.
그냥 들어오세요. 그냥 들어와요.
중간 딱 잡고요. 중간 딱 잡아가지고 들어있어.
들어가면 안 되는데.
똥콩 간질. 어이 간질.
저런 뒤에, 뒤에 매미 뜬다, 이거 날개가. 아, 저기 보면은 뭐 한 달에 몇 킬로 뺀다 그렇게 거짓말 많이 하는데, 왜냐면 이거 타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물어보면
네 대밖에 안 되는데 이름 안 와.
되게 많은 것 같아. 지금 이렇게 하면은 저기 저 착륙장으로
어, 딱 있다가 어, 아이고 일하다 다시 힘들고. <laughs>
산책 가면 뒤에서 있어야 된다.
예, 그러니까 예.
우리가 가서 목격자 해줄게.
예. 목욕자 어제 무룡산에서 머리에 반창고 붙였다가.
저쪽으로 들어가도 돌면 되는데.